친구들이 생일 축하해준다고 같이 대전 가기로 했는데 9시 50분까지 가야 되거든요, KTX. 늦었어. 내가 어제 막 있는 사람 커피 사자고 무조건 그거 사자고 했는데 커피 제가 사야 될 듯. 다 특실인 줄 알았잖아, <laughs> 오면서.
마지막 여행 블라디보스톡 아니에요?
2살, 22살.
23살? 22살?
와, 이거 내 케이크야?
케이크 해요? 아, 출발 한번 할까?
귀엽다. 우와, 너무 오, 귀엽다.
귀엽지? 좋은가 보다. 다행이다. 좋아서 다행이야.
이거 한정선 아니야?
동미당. 아, 너 옷에 안 떨어지게 조심해. 이미 떨어진 듯.
어? 피카츄 잘 먹네?
맛있다. 우리 여행 가는 거 너무 재밌다. 당일치기인데. 이렇게 좀 러프한 게 특징이야.
소화제까지 챙겨왔으니까 맘 걱정하지.
오, 맛있겠다. 약간 두루치기에다가.
걱정하다.
얘들아, 고마워. 얘들아, 고마워. 귀엽다, 귀엽다.
We will soon be arriving at Daejeon Station.
얘들아, 내리자. 얘들아, 내리자. 와, 와, 대전이다. 얘들아, 대전이야, 여기. <laughs> 얘들아,
광장 찍어.
어, 케이크. Oh my god. Oh my god.
수육 대짜랑 그리고 두부치기.
두부 누름치기.
줄여서 두두.
두두.
칼국수, 막걸리 한 병, 소주 한 병 정도만 좀 딱 적당하지 않을까.
아, 좋죠, 좋죠. 낮술 아침부터.
그렇게 하시고 그 바로 옆에 코너에 그 코코넛 스무디 파는 데가 있어요. 그걸 꼭 먹어야 돼. 진짜 진짜 그 환상의 맛.
그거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은 디저트 여왕에게 토스.
디스트 왕 누구임?
아, 생각 안 했는데?
아. 건수이 지금 급해져서 뭐야 들어갔지 뭘. <laughs> 뭐래?
네, 이제 시간 들었죠? 그 시간이 손님 입장 시간이고 자기 시간 딱 되면 번호 부르고 여기 안 계셔도 돼.
11시 45분. 11시 45분? 감사합니다.
56, 57, 58번 들어가실까요?
네.
56, 57, 58.
안녕하세요. 57번이요.
57번이면 4명?
네. 감사합니다. 대전 소주 있어요? 린?
린, let's go.
아, 나 상쾌한 먹어. 뭐야, 황태국인가? 아, 칼국수 넣어도 돼, 그냥. 이거로 소주 가능.
와, 쩐다. 은주 생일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어때, 이거?
좀 더 낡게.
어.
야, 이거 뭐야?
나 이거 못 먹겠다. 아, 나랑 안 맞아. 어어어.
아니야, 빈속이어서 그래. 야, 진짜 양많다.
나는 못 먹어봤어. 나는 와, 나 보쌈이 너무 맛있어. 다시 돌아왔다, 참이슬로. 야, 보쌈 너무 맛있어.
야, 미쳤지?
네. 아, 좋다, 좋다. 와.
아, 잘한다, 잘한다. 그래, 그래, 그래.
이렇게 비벼 먹는 겁니다. 비벼봐. 와.
이게 그냥 또 되게 눅눅해가지고 막 많이 안 비벼도 돼요.
<laughs>
아, 여기 갔구나. 그냥 엄청 뒤집었어.
아, 야, 면 맛있다.
야, 오지, 오지.
어. 근데 사귄 지 얼마 안 된 사람이랑 오긴 조금.
어, 마늘이랑 막.
<laughs> 우동 같아.
그치?
최대한 천천히 많이 먹자.
나 흡입하고 있어 지금. 짠. 야. 아, 난 참이슬이야.
민소가 아니야?
아,
여러분 리액션에 아주 만족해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입을 헹구지 않을게요. 왜냐? 코코넛으로 헹굴 거기 때문에.
두부, 면 2개, 소주 2병, 음료수 1병, 짝 68,000원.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laughs> 먹으라는 거지. 여러분, 제가 쏘는 겁니다.
아니, 뭐 했는데? 아, 그래, 감사해요.
쏘는 게 뭐야? 벌로 내는 거지.
네, 벌금입니다.
벌금으로 내는 거.
내가 서빙할게.
은주 블러셔 발랐어. 나 블러셔.
채야, 맛있게 먹어.
오케이. Thank you.
광천식당 먹으면은 꼭 먹어야 된다는 코코넛 스무디입니다. 진짜 늦을 줄 몰랐는데.
야, 얼마나 조마조마했는지 아냐?
야, 니는
야, 아침에 조마조마하더라.
8시 반에 일어난 것부터가 늦은 거였어. 맛있어?
이거 멋있어. 이렇게 해서. 아, 코코넛 맛 세다.
내가 먹어본 코코넛 스무디 중에 제일 맛있어.
응?
너 코코넛 스무디 자주 마셔?
아니?
구라를 가.
맛있다, 맛있다.
여기 누우면 백이겠다, 백이겠다.
그러니까 잘 이게 웨이브지게 누워야 돼. 야, 여기 따뜻하니 좋다, 야. 아, 택시 타고 온 곳. 아, 좋다. 여기서 벗으면 돼. 야, 누워. 당장 누워.
야, 우리 뭐 행사하나 보다. 뭐 소리 나지? 몰라, 너?
노래? 잘자, 친구들. 야, 너무 좋은데? 야, 택시 타고 오길 잘했다.
아니, real deep sleep 하려고 그러는 거야?
한 시간 잘랬는데? 잘 자. <laughs> 술을 먹었으니까 술 냄새가 나대. 잘 자, 얘들아.
안녕.
얘들아, 걷자. <laughs> 아, 따마. <laughs> 대전의 3대 떡볶이를 먹으러 갑니다. 그 중에서도 유명한 떡밥집.
그리고 샌드위치랑 먹어야 돼. 4명 자리 딱 있어.
어, 나이스. 미쳤다. 와. 잘 자른다.
먹어볼게요.
맛있게 먹자.
커피를 먹어서 tension up 해볼게요.
인사합니다.
Up, up, up.
Tension up? Tension up?
<laughs> 맛있어?
와.
맛있어?
완전 내 스타일이야. 오, 맛있다. 지금 해야 돼. 어떻게 해요? 아니면 참아? 아니면 시장 가?
응.
대전 청소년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만하네.
느끼하다, 야, 그런 말.
뭐라 그랬어?
그냥 나는 이렇게 이거를 숟가락으로 해서 뿌려 먹어.
너무 맛있어?
응. 너무 맛있다. 딸기잼이 발려져 있나 봐. 계란이 진짜 두꺼워. 진짜 힘들게 먹지.
빌려도 돼?
야. 되게 귀여운데?
내 펑펑 보고 놀라시는 거 아니야?
중앙시장.
쇼쇼쇼.
와. 근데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하나도 안 들어가요.
야, 이거 봐.
와.
야, 이거 너무 맛있겠어.
응. 야, 진짜 싸다.
괜찮은데?
야, 진짜 싸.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야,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물고기 키우고 싶다. 와, 줄. 와, 냄새. 백화점 냄새나. 뭐가 있어? 헉!
맛있긴 해.
네, 그거다. 애플브리 치즈.
애플 브리치즈 여기.
어. 와. 대박. 와. 하나만 올려줄래?
주먹밥 잘 됐다. 예전에
우리 하영이의 픽. 튀김 소보로를 참 좋아하시나 봐요.
처음 먹어봐서 잔뜩 사봤어요.
네. <laughs> 이거는 토이의 픽.
예.
이건 it's mine. 아, 이 사람들 전완근 대박이겠네. 저거 은근 아이싱 하는 것도 재미있는데. 개꿀빠네.
오징어회 하나, 소 하나 맞아요? 네, 그리고 테라 하나랑 참이슬.
사람 먹으래이.
잘했다.
아. 맛있게 먹자. 야. 맛있어? 야, 너무 맛있는데? 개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
야, 미쳤다. 미쳤다. 회 잘한다.
와, 비린맛 하나도 안 나.
진짜. 회 많이 많이. 막장도. 어.
아, 너무 맛있는데? 와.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야, 오징어 진짜 맛있겠다.
나도 오징어.
야, 달다, 달다. 맛있어?
근데 원래 대전, 대구 이쪽이 소곱창도 좀 유명한 거 알지?
그래?
곱창전골 여기 옆에 사람 많더라 이거.
야, 회 왜 이렇게 맛있어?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된다. 얘들아, 팍팍 먹어. 먹을 수 있으면 해장국도 먹게. <laughs> 어.
좋아, 자세 좋아.
아, 젓가락질. 아, 얘가 빨았어. 와, 입에 붙어.
스페셜한 뭔가를 하죠. 왜 찍으세요?
<laughs> 나 이 자리를 빌어서 유나한테 축가를 부탁하려고 했어.
오!
어, 진짜?
해달라면 해야지.
잘해야겠습니다.
근데 만약 망치면? <laughs>
망쳐? 왜 망쳐? <laughs> 그래도 뭔가 지인이 해주면 좋으니까 오빠한테 오빠 지인 해줄 사람 있어 하니까 없대. 그래서 그럼 나도 유나밖에 없는데 노래 잘하는 사람.
부담스러워.
야, 둘이 같이 해.
그래, 둘이 같이 해. 둘이 같이 해. 해본 적이 없어. 이번에 해봐. <laughs> 이번 기회를 빌어서 정식으로 축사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미 생각해놨어요.
써놨어?
없어.
<laughs>
은주가 찾은 국밥집. 어떻게든 먹겠다고 찾아봤어. 발 답답해.
진짜 와.
마실 사람.
저요.
생일자가 따라줄게. 그래, 막내.
아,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laughs> 그래, 첫째.
감사합니다, 언니.
행복하고.
언니들 감사합니다.
그래.
저 찍으시는 거예요? <laughs> 찍지 마세요.
<laughs> 제 중학교 친구입니다. 이 소개가 너무 늦었죠? <laughs> 예, 얘는 유나라는 친구고요. 소희랑 3년 동안 같은 반이었고, 저희는 중학교 2학년 때 같은 반이었고, 하영이라는 친구 저랑 중학교 3년 내내 같은 반이었어요. 이 영상. 소개가 너무 늦었죠? <laughs>
당면 좋아.
와, 야, 소주.
짬베리.
고기로 할래. 아.
너 마셨어?
아니, 안 마셨어.
이거 은주가 예민한 거는 자기가 데리고 가는데 맛도 없고 서비스도 별로고 이러니까 지금 예민한 거야.
아, 아니, 그러니까 지저분하고 약간 예민한 거.
처음부터 지저분해서 그래.
지저분하니까 예민한 거.
야, 닭강정도 맛있겠다.
진짜 안 들어가, 닭강정. 맞아. 짜파게티도 나 시키고 깜짝 놀랐어. 너네가 시켰다고 해가지고.
아영아, 피곤해?
우리 짜파게티 나왔나 보다. 10대지야.
우리 진짜 돼지야.
보다 살찐 느낌이야.
여기가 빵빵하지? 아, 뭐 어쩔 수 없지. 먹어야지 뭐.
먹어야지 뭐. 터뜨려도 돼?
꽉 차있더니만 짜파게티 모델처럼 먹네.
아, 진짜 안 들어간다, 야.
야, 먹는데 그런 거 같아. 마.
잘 들어간다. <laughs>
좀 내려오고 있어. 야, 이제 배불러서 갈비뼈 아픈 거 알아?
죽겠어요. Tension up? Tension up? Tension up? Tension up?
아, 저 새끼 아까 짜증 다 풀어가지고.
Tension up? 집에 가자.
Number 63, departed for.
서울 도착. 즐거웠다. 다음에 또 보자. 저기 오늘은 오빠가 서울에 오랜만에 발리 이후로 처음 보는 날이어가지고 서울역으로 마중을 왔습니다. 서울역을 약간 밥 먹듯이 왔다 갔다 하네요.
어떻게 찾았어?
야, 너 왜 이렇게 수염이 났어? 왜 이렇게 수염, 야, 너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 너 술 먹었어?
어? 아니, 나 아침부터 영화 찍었어.
왜? 뭐 했어?
아, 이거 뭐 좀 사느냐고.
뭐 샀어?
케이크.
케이크 왜 샀어?
은주 생일이잖아.
<laughs> 너 그럼 몇 시에 왔어, 오늘?
<laughs> 9시 반?
에? 진짜로?
어, 9시 반에 도착해서 저기 이태원까지 갔다가 케이크 찾고 <laughs> 다시 돌아왔어.
에? 진짜? 좀 기다릴까요, 밖에서? 네. 와. 김치 맛있어 보인다.
여기요.
여기요. 야, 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형부야, 짜. 소금 간 아예 안 돼 있어?
<laughs> 음.
너 파 넣을 거야?
아니, 안 넣어,
아, 파 안 넣는 파야, 또? 밥이 말려있네?
응.
배고팠어?
아우, 야.
와. 아, 맛있는데? 내장탕 어때? 국물은 똑같고 내장이 들어간 거 아니야?
맛있어. 어. 응.
아우, 맛있다. 아저씨들의 약간 납출 장소네.
그러니까.
응.
12.19.
김치 내 스타일.
김네스?
응. 내가 어제 대전 갔다 왔잖아.
응. 응.
갔다 와서 느낀 게 있어.
뭐?
물가가 싸.
아, 진짜?
<laughs> 국밥에 다 7, 8천 원 이렇게 하고.
아, 진짜?
그리고 성심당 대박인 거. 빵이 진짜 싸. 그리고 맛있어.
싸고 맛있네.
그리고 대박인 거. 대전이 강원도보다 가까워. 둔내보다.
진짜로? 얼마나 걸려?
KTX 타고 1시간.
군내 40분이야?
아, 그래?
응.
대학로 데이트. 오빠는 4년 사이에 흰머리가 많이 자랐다. 첫 데이트로 저기 올라가가지고 맥주 한잔 했지.
맞아.
그때 너가 나 꼬셨잖아. <laughs> 내가 뭐 시켰는지 알아?
쌍화차. 쌍화차? 맞지?
아니야.
아무튼 뭐 그런 비슷한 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왜 내한테 주지?
그게 내 거야. 어? <laughs> 이거 왜 너한테 주시지? <laughs> 너가 쌍화차 먹을 거에서 생겼나 보지. 어? 이게 인삼이야?
응.
쌍화차 시킬 거야. 지금은 제가 유스라는 남성복 브랜드 다닐 때 같이 일했던 친구들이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그 브랜드의 작업실을 새로 오픈했다고 해가지고 놀러 가고 있습니다. 지쳤나요?
네니요?
사람 엄청 많아.
어, 저 상규 씨 아니야?
상규 씨 뭐야? 상규 씨.
형백훈.
디자이너님들입니다. <laughs> 코트 이거 새로 나왔다.
예쁘다.
새로 나왔다고 하던데. 이거 유진이가 뜨는 거야. 대박이지?
우와.
아, 이게 신상이죠? 이것도 예쁘다. 와. 나 이거 샀어. 이거 목도리도 귀엽다. 귀엽다, 이거. 이거 살까? 이거 예뻐요.
근데 형부 형이 왜 이렇게 연예인 같냐? 뭔가 약간 광대랑 약간 광이 나는데 여기 얼굴에서?
광나요? 여기 있는 건 뭐예요? 주문 들어온 거?
남자 잘 만났다.
어? 아, 갑자기. <laughs> 아니, 질문했잖아.
아, 너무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놀러 갈게요.
연말에 한번.
네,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선배, 이 가방 어때? 사줘. 누가 너가 가방 사기로 했어요. 좀 데일리하게 편하게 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 여기서 마실래?
<laughs>
걸어놔주세요.
30일에 배송되는 거예요?
그 전에 갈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보내드렸어.
<laughs> 빨리 보내주세요.
빨리 보내드릴게요.
고마워. 잘 입을게. 잘 먹을게. 긴장했구나.
카드 노쇼. 동시에. 사장님 저희 주문할게요. 전어회 하나랑요. 참이슬 하나랑 카스 하나만 주세요.
아, 이렇게 빨리 <laughs> 나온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는데? 맛있다. 새꼬시가 원래 이렇게 꼬독꼬독한 거야. 술 먹다가 까용한 거
아, 이 동네
근데 새꼬시 안 좋아하나?
나 먹어. 맛있다.
반응이 애매한데?
맛있어, 진짜 맛있어.
<laughs>
이로 바뀐 것 같아?
I로 바뀌었어? 너 INFP야 그러면?
CFP야.
CFP 된 거야? <laughs> 내 유튜브에 나오는 오빠는 되게 밝고 활기찬 사람인 것 같은데 실제로 만나보면은 <laughs> 차분한 사람이
진짜요.
진짜 차분한.
나 진짜 가려.
평소에 나 많이 가려.
그리고 내가 이실직고 할 게 있는데 너 앞에서만 이러는 거지 남들 앞에서는 안 그래.
그래?
유튜브만 보고
나연배에 대한 오해가 생기시는 거네, 사람들이.
그 오해를 좀 풀었으면 좋겠어.
아, 그래? 그럼 이 자리를 빌어서 한번 풀어봐.
유튜브랑 너무 다르시다. 달라요. 달라요.
뜨겁지? <laughs> 오, 잘 먹는다, 야. 사장님이 지켜보고 계셔. 우와, 쏙 발라지네? 가시가 되게 많다.
제 여자친구예요. 잘 부탁드려요. 제 여자친구 첫 출근이에요. 저녁에 유니클로 남방 입으네. 갈색 머리.
와. 미쳤다.
내가 볼 때,
아,
아야.
내가 생각할 때는 내가 볼 때 그래서 안 나왔다고 봐.
언제 유튜브 정복을 했거든? 개웃긴 거야.
추억이야.
맞아.
근데 나도 솔직히 내 영상 재밌다.
웃겨.
사람들이 안 봐.
내가 한 5화를 하는 거 같아.
나도 그래. 내 채널 애청자 나임. <laughs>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
맞아.
형배가 오늘 아침에 8시 반에 서울에 와가지고 포장한 건데.
개박살났다고.
야, 너 sweet하다 좀? 아침 일찍 와가지고.
나는 원래 sweet했어.
아니, 그냥 그 통째로 뒤질래? 오, 플라워.
깊어진 날야, 깊어진 날야, 오늘은 바로 네 생일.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오늘은 내 생일.
오늘은 바로
생일 주간 이렇게 끝.
생일 축하해. 오늘은 바로 네 생일.
케이크 진짜 맛있다. 형배가 이거 서치해가지고 이태원에 막 우리 형배가 강원도 서울까지 올라와가지고 이거 딱 삐질삐질 가죽 자켓 입고서 그 이태원에 뛰어가가지고 그냥 사온 그 감동의 케이크.